칼잡이 한동훈, I will be back. 예. 이 칼잡이 한동훈 씨가 예, 머리가 되게 좋고 딱 봐도 그냥 천재같이 생겼잖아. 딱 카리스마 있고 누가 봐도 머리들이 있고 똑똑한 사람이 딱 보면 사람이 요만큼도 흔들림이 없이 무슨 뒷근육으로 뭐 먹고 뭐 누가 뭐라 그러면 네네 <laughs> 네네네 아, 다음에 검찰총장 어, 김오수 누가 봐도 그렇고 김명수 대법관 아우 이성윤인가 뭔가 아우 싸구려 어, 이러고 다니 누가 봐도 싸구려들이잖아. 어디 그렇게 보이냐고. 딱 자기 할 일 딱 하고 아닌 건 아니고 딱 하게 생겼잖아. 그러니까 조국 수사를 제대로 갖춰놓으니까 어떻게 돼? 자기는 빠졌어도 그 수사가 쫙 가면서 지금 스펙이 다 가짜라는 게 다 드러나고 이것들은 전부 거짓말에 거짓말로 이렇게 만들었다. 이게 지금 판사들이 아무리 자기네들이 좌파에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한다 하더라도 할 수가 없게끔 조사를 완벽하게 해놓은 거지. 한동훈 검사장 얼마나 억울한 일들을 많이 당했는지 제가 기사를 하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동훈 검사장을 올바매려면 매려던 검언유착 사건이 드디어 서울중앙지검 무혐의 처분으로 종결됐습니다. 얼마나 억울했겠습니까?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무슨 핸드폰을 뺏으려고 무슨 번쩍 뛰어가지고 핸드폰을 뺏으려고 수작을 부리고 그랬던 놈이 있지를 않나. 그 검사 바보 같은 놈 어디서 어? 생긴 것만 봐도 딱 봐도 어? 아, 머리라고는 한 것도 없고 그냥 일로만 자기 어떤 백그라운드로. 그때가 바로 추미애. 추미애가 이렇게 자기 편이었던 검사들을 위주로 전부 조사를 하게 해가지고 한동훈이를 올매어서 구속시키려고, 예? 자리를 박탈시키거나 구속 아니면 옷 벗어라! 옷 벗어! 그러면 봐주마! 왜? 나중에 한동훈 같은 애는 남겨놓으면은 혹시라도 자기네가 좌파 정권이 이십 년, 삼십 년 갈 거라고 생각하지만 만일에 이런 식으로 지금 윤석열 정권이 이렇게 잡게 되면은 자기네들이 조사를 받아서 지네가 덜커덕 감옥 가게 될지 모르니까 이거를 어떻게 쓰든지 옷을 벗게 해서 검사를 안 하게 하든가 아니면 치워버려가지고 뭐 전과를 만들든가 뭐 이렇게 하려고 그랬던 수작이 바로 이 검언유착.
채널 A 기자 구속까지 됐죠. 얼마나 억울하게 젊은 사람이 또 잡혀 들어갔습니까? 말도 안 되는 놈들이에요, 생각해보면. 그래서 이렇게 감옥까지 갔다 오고 한동훈 이 검사를 검수완박으로 이제 물리적으로 가능하지 않다. 게다가 정치적 독립성이 전혀 없는 검, 경찰의 수사를 통제할 장치마저 사라진다면 비정, 집권 세력에는 더 큰 위험이 닥치게 될 것이다. 법률을 개정하지 않더라도 합리적 수준으로 수사권을 재조정할 수 있다. 검찰의 수사 지휘 아래 검경의 협력으로 한 검사장에 대해 자행된 모함을 비롯해 살아있는 권력이 지금껏 행한 많은 범죄 행위가 말끔히 정리되기 바란다. 범죄는 처, 처벌받아야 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무혐의의 한동훈, 여기에 나온 인간들 책임을 물어야 한다. 꼭 돌아오시면 책임을 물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꼭 그 칼을 지켜보겠습니다. 김어준, 당대 최고의 엉터리 같은 인간이죠. 턱수염, 코털, 김어준, 악질 중에 상악질 최강욱. 아주 지잘났다고 이제 윤석열을 대통령을 겨냥해서 어쩌고 저쩌고 떠들어대고 있는, 아직도 아직도 자기는 입이 열려있다. 왜냐하면 국회의원 아직도 삼 년 수개월 남았나? 사 년 남았다. 더 입 나불거려도 된다. 나는 변호사 출신이다. 하면서 최강욱, 악질 중에 상악질. 그 다음에 촉새, 유시민. 요즘 조금 씨앗이 된 느낌이 좀 들지요. 어, 자기는 말하지 않겠다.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나는 말하고 싶지 않다. 난 모른다. 어떻게 유시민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오나 할 정도인데 그러고 있죠. 유시민. 가장 중요한 악질이기보다는 멍청하다고 그래야 되나요? 추미애. 내가, 응? 나를 따르면 되지. 검찰총장이 뭐라고? 응? 어쩌고 저쩌고 대드냐? 뭐 이런 말을 했죠. <laughs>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무식해도 상무식한 것들이 전부 법무장관, 무슨 검찰총장, 누가 봐도 내가 좌파에서 진짜, 어? 이거 좀 비비면서 있었으면 <laughs> 자리 하나 했겠어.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있는, 누가 봐도 윤석열 당선자에게 무슨 어디 나가가 청문회 같은데, 무슨 청문회가 아니고 뭡니까? 그 무슨 뭐, 그 조, 그 가가지고 말하는 데에서 소리 지르면서 똑바로 앉아! 이 말 한마디 해가지고 <laughs> 칭찬받고 바로 바로 법무부 장관으로 자리 하나를 받은 인간이 바로 박범계지 않습니까? 이름 부르면 돼요. 이 다섯 인간 부탁이에요. 칼잡이 한동훈 씨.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이 인간은 있습니까? 당신을 망쳐놓은 사람이 바로 이 인간들 맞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이 인간들 책임을 물어야 한다. 역시 한동훈. 자, 이 대화 중에 저는 정말 이 대화를 어, 예, 굉장히 인터뷰 내용이 어마어마합니다. 검수완박 저지하겠다고 밝히셨는데 지금 검수완박, 검수완박이라는 게 여러분 뭡니까? 지들 죄를 갖다가 수사받지 않으려고 이렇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지금 이 조사받아야 할 인간들 황운하, 황운하, 울산시장 부정부패 사건, 여기에는 문재인, 문재인이 들어가 있죠. 이렇게 다 조사를 받아야 되고, 그리고 또 짜면서 뭐 어쩌고 조국의 가족을 내가 지켜주고 싶다. <laughs> 또 아, 참네. 그런 얘기를 하면서 또 질질 짜는 모습을 보고 내가 딱, 아, 정말 쟤는 정말 구제가 안 되는 인간이야. 최강욱이 조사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어? 아들이니 뭐니 전부 가짜로 도장 찍어주고 비리의 역할이 돼 있는 인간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 지들 조사할까봐 이렇게 검수완박을 부르짖으면서 이거 해서는 절대 우리 조사받고 깜빵 가니까 절대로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인데 이것도 때로 안 될 겁니다. 예, 하늘이 내려다보고 있고요. 아직도 세상은 맑은 사람들이 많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질문이, 기자들의 질문은 검수완박 저지하겠다고 밝히셨는데 구체적인 방안 생각이 두신 건가요? 검수완박 입법이 시행되면, 한동훈 검사 이야기입니다. 검수완박 입법이 시행되면 힘센 범죄자들은, 힘센 범죄자들은, 힘이 센 범죄자들 누가 있습니까? 돈 많은 기업, 그리고 정치인들이죠. 어? 사실상 제도적으로 죄 짓고도 처벌받지 않게 돼 있습니다. 당연하지요. 당연히 처벌받지 않지요. 힘이 있는데 누가 처벌을 하겠습니까? 그 법을 발의하신 황운하 의원님 말씀처럼 현실에 엄연히 존재하는 법제, 범죄 자체가 중발하는 거죠. 그리고 서민 민생 범죄는 캐비넷에서 잠자고 서민들은 권리 구제 자체를 포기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이 법안이 통과되면 피해를 보는 것은 오로지 힘없는 국민, 힘없는 국민뿐입니다. 민주공화국에서 검찰이 할 일은 그런 힘없는 국민들을 범죄로부터 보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할 일을 제대로 하는 검찰을 두려워해야 할 것은 오직 범죄자, 범죄자뿐입니다. 이제는 지난 오 년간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명분 없는 야반도주까지 벌여야 하는지 국민들께 많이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내용을 얘기했습니다. 아우, 속이 다 시원해. 아우, 도대체 지난 오 년간 문정권 때 이 정치하는 이 놈들, 응? 지난 오 년간 무슨 일을 했길래 이렇게 명분 없는 야반도주, 야반도주, 야반도주 하는 놈들을 보면 빚쟁이 아니면 폭력, 그리고 뭐 사람을 훑었거나 뭐 어디 갈쿠리로 뭐 이렇게 쿡 찌르고 도망치는 놈들, 이런 놈들을 얘기하는 건데, 어? 그런 놈들이 무슨 오 년간 일을 저질렀길래 명분이 없는 야반도주까지 벌여야 하는지 국민들께서 많이 궁금해 하실 거다. 아, 어, 굉장히 한동훈이 지금 그 법무장관 되는 거에 대해서 겁을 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예, 또 전세금 사십 퍼센트 이상을 올렸다. 이 논란에 저는 이게 이렇게 잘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잘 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예, 아주 호락호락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뭔가 이유가 있을 것이다. 그런데 바로 그 이유의 중점의 증거, 제대로 된 증인을 서준 분이 바로 그 세를, 세를 다시, 다시 한 임차인이 한동훈의 미스터 하니 한 장관이 오히려 보증금까지 깎아줬다. 보증금까지 깎아줘서 정말 고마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임차인 먼저 나가겠다 통보를 했는데 또 잠깐 동안에 얼마 안 남겨놓고 계약을 하려고 했는데 마음이 바뀌어서, 이거 굉장히 힘든 겁니다. 아니 내가 다른 사람하고 약속까지 다 해놨는데 <laughs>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도로 있을게요. 그리고 전세가 당시에 다시 새로 놔야 되니까 십팔억이었다. 그런데 십칠억밖에 없습니다. 그러세요. 그러기 쉽지 않습니다. 그러기 쉽지 않아요. 딱 그렇게 임차인이 나서서 내가 마음을 바꿔서 다시 계약을 한 것이며 가격까지 낮추고 날짜까지 다 맞춰줘서 너무너무 고마웠다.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너무너무 고마웠다. 임차인이 딱 이렇게 되니까 저 사쿠라들, 아우 사쿠라꽃, 사쿠라 사쿠라 사쿠라, 이 사쿠라들이 입을 싹 쳐닫고는 뭐 어떡합니까? 임차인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가격까지 낮춰주고 날짜까지 맞춰주고 내가 있겠다 그래가지고 계약하기로 한 사람들한테 캔슬까지 놓고 이렇게 됐잖아. 뭔 소리야? 고마워. 이렇게 얘기하니까 한마디로 이제 그거 가지고는 꼬투리가 없어. 그랬더니 또 땅 꼬투리를 또 잡아가지고 뭔가를 보여주려고 했던 게 코털 김어준이가 지금 살고 있는 전세 얻어서 살고 있는 도곡동은 땡땡땡 모기 때문에 잘 알아봐야 된다. 또 의문점을 살짝 던지면서 사람 얼굴을 뭉개려고 하다가 그 도곡동은 처음에 삼성전자, 삼성에서 가지고 있던 그 땅에다가 건물을 줘서 분양도 미분양으로 된 것을 현재 한동훈 장관이 살기 전 주인이 삼성전자에서 이제 누군가가 샀겠죠. 그 주인이 전세를 놓은 것으로. 그것도 밉다. 증거가 다 나오니까. 그렇게 이 좌파들은 정직하지 않고 그저 조작, 사람들을 그렇게 만들어서 인식을 아예, 저도 언젠가는 또 조작을 해가지고 사기꾼이다 또는 투기꾼이다. 그 백날 제가 여기 와서 그렇게 날 만들어 놓고 떠들어봤자 다른 사람들은 저를 사기꾼, 투기꾼 이렇게 낙인을 찍어놓고는 완전히 빨간 글씨로 만들어져서 아무것도 못하게 그렇게 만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우파 보수는 다른 강성범이나 이런 애들처럼 그렇게 낙인을 찍어도 번죽거리고 음, 나와가지고 또 조국이처럼 잘못한 게 그렇게 많아도 아, 너 나와서 떠들고 에스엔에스 하고 뭔 말이야. 너도 그랬잖아. 내가 그런 건 아니야. 너도 그랬잖아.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우리는 그런 일이 닥치면 이 방송 못합니다. 왜? 정직하지 못하고 거짓말 그리고 프레임을 씌워놨기 때문에 철판을 깔고 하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게 바로 보수, 보수, 우파 이런 사람들이 물론 나쁜 사람도 많지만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을 좀 잘 분석해서 보실 줄 아셔야 되는데 이 국민들이 그게 쉽지 않습니다. 이 우파를 봐도 한자리 하고 그리고 돈을 벌기 위해서 돈을 벌고 그리고 그 돈으로 자기의 살림하고 회사 차리고 차 사고 이렇게 먹고 살기 위해서 그리고 한자리 하기 위해서 나 이렇게 했기 때문에 나한테 자리 줘야지 이렇게 하기 위해서 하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거 가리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예, 진실되고 있는 그대로. 그런데 이 사람이 꼭 필요하다. 정말 여기에서는 이 사람이 아주 대단히 많이 공부가 돼 있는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꼭 섭외를 해야 되겠다 했을 경우에는 몰라도 나머지는 백으로, 뒷구녕으로, 이거는 그래서는 보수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한동훈이 것도 이제 슬슬 모든 것이 다 끝나가고요. 다른 새로운 것을 또 찾아내야 되는 그런 쟤네들이 됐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